안녕하십니까. 희망과 용기 주는 사람 공시법 강의하는 김민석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암기사항 제구 강 합니다. 총 다섯 가지 테마를 가지고 얘기할 텐데, 먼저 육 번 등기 신청 의무, 칠 번 등기 명의인이 될 수 있는 자, 팔 번 등기 신청 및 공동신청, 구 번 단독신청, 십 번 상속인에 의한 등기신청. 그래서 그 등기 절차 총론 파트에서 신청 의무와 등기 명의인 누가 될 수 있는가, 그리고 개시 유형 이런 거에 대해서 볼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테마 육 번 등기 신청 의무. 여러분, 신청 의무는 크게 두 가지, 표제부 쪽 신청 의무와 소유권에 관한 신청 의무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일, 이, 삼 번은 소유권 쪽에서 보존 등기 의무인데, 자, 일 번 건물을 신축한 자가 이전 계약을 체결하지 않고 계속 보유하는 경우 보존등기 신청 의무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존등기 신청과 발생하려면 반드시 이전 계약 체결한다라는 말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번, 자, 건물을 신축한 갑이 을에게 증여계약을 체결한 경우 증여계약 체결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 갑명의 보존등기 신청해야 됩니다. 위반하더라도 과태료는 없습니다. 여기서 자, 건물을 신축한 갑이 이 증여계약을 체결했단 말은 이전계약 한 거잖아요. 그랬을 때는 그 계약 체결한 날로부터 육십 일 내로 갑명의 보존등기해라 그 말이에요. 그런데 삼 번을 보시면 똑같은 상황에서 자, 매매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했어요. 이럴 때도 매매계약한, 매매계약 체결한 날로부터 육십 일 내로 갑명의 보존등기해라. 결국은 이 번하고 삼 번은 보존등기 의무인데 증여계약을 체결하든 매매계약을 체결하든 그 계약한 날로부터 육십 일 내로 보존등기 신청하세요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전 등기로 가볼 텐데, 자, 사 번은 자, 등기된 부동산이에요. 등기된 부동산에 대해서 증여계약을 체결했을 때 그 증여계약 효력 발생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로 이전 등기를 신청해야 됩니다. 안 하면 과태료 있습니다. 오 번에 자, 등기된 부동산에 대해서 매매계약을 체결했어요. 이때 매매계약 체결했을 때는 잔금 지급일로부터 육십 일 내로 이전 등기를 하게 됩니다. 해야 됩니다. 안 하면 과태료 있다. 그래서 사 번하고 오 번은 지금 이전 등기에 관한 의무잖아요. 방금 보존 등기는 이게 증여든 매매든 관계없이 계약 체결한 날로부터 육십 일인데, 이전 등기는 이것은 증여계약했으면, 어, 효력 발생한 날로부터 육십 일이고, 다음 매매계약했으면 잔금 지급한 날로부터 육십 일이다. 이렇게.
다음 육 번. 자, 토지 및 건물의 멸실 등기, 지목 변경으로 인한 부동산의 표시 변경 등기는 자, 일 개월 내로 등기 신청해야 됩니다. 안 하더라도 과태료는 없습니다. 제가 여기서 멸실 등기하고 지목 변경만 썼지만 분할, 합병 이런 거, 그러니까 표제부 쪽에 사는 등기들은 다 해당하는 거예요. 표제부 쪽에 사는 등기들은 전부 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의 표시 변경 등기라고 하잖아요. 이것은 일 개월 내로 신청 의무 있고 안 하더라도 과태료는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칠 번. 자, 등기 명의인이 될 수 있는 자가 누구냐? 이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등기 신청 적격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자, 일 번. 자, 이게 자연인과 법인은 당연히 되잖아요. 근데 자연인과 법인 아닌 것들 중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것들 위주로 보는 겁니다. 그럼 일 번. 지방자치단체가 아닌 읍면동, 이것은 등기 명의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자체가 아니니까. 그러나 자연부락, 자연부락 즉 동리 이런 건데, 자연부락이 법인 아닌 사단의 성질을 갖춘 경우에 그 명의로 등기할 수 있다. 이 자연부락은 지방자치단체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법인 아닌 사단의 성격을 가지면 그럼 그 명의로 등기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 번. 민법상 조합 명의로 등기할 수가 없고 조합원 전원 명의로 합의 등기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민법상 조합은요, 어떤 경우라도 등기 기록에 기록될 수 없어요. 즉 저당권 설정 등기할 때 저당권자, 저당권 설정자, 채무자 어떤 경우라도 민법상 조합은 등기 부상에 기록되지는 않는다, 이런 말이에요. 삼 번. 합의지분은 등기 기록상에 기록되지 않으므로 합의지분에 대한 이전 등기나 저당권 설정 등기, 가압류 등기, 가처분 등기 이런 거 전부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해달라 그런다. 그럼 각하예요. 그래서 자, 합유지분 이전 등기를 할 수 없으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합유지분은 전원의 동의를 얻으면 처분할 수가 있잖아요. 그랬을 때 그때 합유지분 이전 등기하는 게 아니라 합유명인 변경 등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셔야죠. 다음에 자, 사 번. 자, 공유지분은 등기 기록상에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공유지분 이전 등기나 저당권 설정 등기, 가압류 등기, 가처분 등기 모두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합유지분에 관한 내용인지 공유지분에 관한 내용인지를 반드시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오 번. 법인 아닌 사단, 재단 소유 부동산은 그 사단이나 재단 명의로 대표자나 관리인이 신청한다. 여기서 대표자나 관리인 명의로 그럼 틀린 거예요. 명의는 사단, 재단 명의로 하되 신청을 대표자나 관리인이 한다. 이렇게 정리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테마 팔 번, 자, 등기 신청 및 공동신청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기는 당사자 신청 또는 관, 관공서 촉탁에 따라 합니다. 다만 법률에 다른 규정이 있을 때는 그렇지 않다. 그러면 법률에 다른 규정이 있으면 어떻게 하느냐? 어, 직권으로 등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당사자 신청, 관공서 촉탁, 즉 신청 등기가 원칙이고 예외적으로 법률에 규정이 있으면 어, 직권 등기 가능하다. 이겁니다. 이 번. 자, 이거 등기는 법률에 다른 규정이 없을 때에는 권리자와 의무자가 공동으로 신청합니다. 이게 공동신청 근거 규정이에요. 법률에 다른 규정 없으면 권리자와 의무자가 공동으로 하는 게 원칙이다. 이렇게. 그런데 자, 공동신청에서는 등기 인수청구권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것은 등기 의무자가 등기 권리자에게 등기 인수해 갈 것을 청구하는 권리입니다. 등기 좀 넘겨가세요 라고 하는 거죠. 이때 등기 권리자가 협조하지 않으면 소송을 제기해서 승소했을 때 승소한 등기 의무자로서 단독 신청할 수 있다. 그러니까 등기 인수청구권이라는 것은 반드시 이 승소한 등기 의무자가 단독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연결시킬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음 사 번 전자표준양식 이폼 신청이라고 하잖아요. 전자표준양식에 의한 등기 신청은 전자신청이 아니고 방문 신청입니다. 이 전자라는 말이 들어가니까 약간 헷갈릴 수 있는데 이것은 일단 전자적으로 작성한 신청서를 비롯한 첨부 서면들을 출력을 해서 가져가는 거거든요. 등기소로 직접 가야 돼요. 그래서 전자표준양식 이 신청도 방문 신청에 포함된다. 이런 뜻입니다. 다음, 자, 단독 신청으로 가보는데 이 이제 상대방이 단독 신청 크게 두 가지 나눠져요. 상대방이 있어요. 근데 상대방 협조를 안 합니다. 그래서 판결을 받아서 단독을 하는 경우가 있고, 상대방이 없기 때문에 애초부터 단독을 할 수밖에 없어서 단독을 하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두 가지. 그럼 먼저 자, 소유권 보존 등기 및 소유권 보존 등기의 말소 등기는 소유권자가 단독으로 신청합니다. 이거 상대방이 없기 때문에 단독으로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법인의 합병에 의한 이전 등기는 합병 후 법인이 단독 신청합니다. 여러분, 상속 등기가 단독 신청인 줄은 알잖아요. 그러면 이 법인의 합병이라는 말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그걸 상속이라고 생각하고 문제 풀라 그랬죠. 왜냐하면 법인이 합병됐다라는 말은 법인이 죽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거든요. 다음에 삼 번 표제부적 등기, 즉 부동산의 표시 변경 등기나 멸실 등기, 이것은 소유권자가 단독으로 합니다. 여러분, 표제부적 등기에서는 절대 공동신청한다라는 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다음에 사 번 등기 명의 표시 변경 등기, 이거 역시 등기 명의인이 단독으로 합니다. 그래서 성질상 상대방이 없기 때문에 단독으로 하는 대표적인 등기, 이 네 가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다음에 이제 오 번부터는 상대방이 있지만 상대방 협조하지 않았기 때문에 판결을 받아가지고 단독으로 신청하는 그런 경우를 다루는 건데요. 자, 오 번 등기 절차 이행 또는 인수를 명하는 판결에 의한 등기는 승소한 등기 권리자 또는 등기 의무자가 단독으로 신청을 하고, 여기까지가 지금 이행 판결이에요. 이행 판결을 받았을 때는 승소한 권리자 의무자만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고 패소한 자는 신청을 못합니다. 그런데 자, 공유물을 분할하는 판결에 의한 등기는 등기 권리자 또는 등기 의무자가 단독으로 신청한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이행 판결 앞쪽에서는 승소한이라는 말이 있는데 공유물 분할 판결은 대표적인 형성 판결이거든요. 형성 판결인 공유물 분할 판결에서는 승소한이라는 말이 없어요. 그렇다라는 것은 승소한 권리자나 의무자 또는 패소한 권리자나 의무자도 단독으로 등기 신청할 수 있다, 이런 말이 돼요. 그래서 이행 판결은 승소한 자만 할 수 있지만 공유물 분할 판결은 패소한 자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육 번 판결은 확정 판결이 되므로 확정되지 아니한 가집행 선고나 가처분 결정에 등기 절차 이행을 명하는 조항이 기재가 되어 있어도 권리자는 이에 의하여 단독으로 등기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등기 절차 이행을 명하는 조항이 기재가 되어 있다. 이것은 꼬시려고 쓰는 것이고 진짜 필요한 말은요, 확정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에 확정되지 아니했다라고 써 있잖아요, 이미. 그렇기 때문에 가집행 선고 가지고는 등기 신청할 수가 없다, 이런 말입니다. 이 가라는 말이 임시라는 뜻이에요. 확정의 반대말. 칠 번 확정 판결을 받았다면 그 확정 시기에 관계없이, 즉 확정 후 십 년이 경과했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언제든지 판결에 등기 신청할 수가 있다. 이거요. 이 등기 신청권을 행사하지 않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이것은 시효에 걸리지 않습니다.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십 년이 경과해도 언제든지 할 수 있다. 이런 말이 되죠. 다음 팔 번. 자, 패소한 의무자는 그 판결에 의해서 직접 등기 권리자 명의 신청을, 할, 신청을 하거나 승소한 권리자를 대위하여 신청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패소한 자는 지가 직접 할 수가 없고 대위해서도 할 수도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다만 자, 공유물 분할 판결이 확정되면 공유자는 승소, 패소 여부에 관계없이 그 확정 판결을 첨부해서 단독으로 공유물 분할을 원인으로 한 지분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도 말했잖아요. 이 팔 번은 지금 이행 판결에 관한 내용이거든요. 패소한 자는 못한다. 그러나 공유물 분할 판결은 형성 판결이에요. 그래서 패소한 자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십 번 판결한 등기를 신청함에 있어서 등기 원인을 증명하는 정보로서요. 판결 정본과 판결이 확정되었음을 증명하는 확정증명서를 첨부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판결서 가지고 등기하러 갈 거잖아요. 그럴 때 판결 정본과 확정증명서 첨부해라, 이 소리예요. 송달증명서는 첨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자, 다음에 십일 번. 자, 등기 권리자가 등기 의무자의 소재불명으로 공동으로 말소 등기 신청할 수 없는 때에는 공시최고 후에 채권 판결을 받아서 단독으로 말소 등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참 이거 많이 하는 거죠. 이 소재불명 나오면, 소재불명 나오면 채권 판결을 받아가지고 단독으로 신청한다. 이건 공식이에요. 그래서 이건 원래는 공동 신청해야 되는데 등기 의무자가 소재불명 돼버렸을 때, 그럴 때 채권 판결 받아서 단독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소재불명, 채권 판결, 단독 신청 이렇게 연결시키면 된다 라고 했죠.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제 봤던 내용들, 봤던 내용들, 이 등기 신청 의무와 그다음에 등기 명의인이 될 수 있는 자, 그다음에 등기 신청 및 공동신청, 단독 신청 이거에 대해서 봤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십 번은 상속인의 등기 신청은 다음 십 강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